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네, 첫 번째 신규 분들을 위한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십 년 동안 백만 건 이상의 필드 임상을 통한 표준 뇌파 디비 구축으로 뇌 진단과 치료 혁신, 뉴로피드백과 에이아이 기술, 게임 콘텐츠를 결합한 디지털 치료제 기술을 준비하고 있는 예, 파낙토스입니다. 어, 두 가지로 한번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왼쪽에 뇌 진단, 그다음 오른쪽에는 디지털 치료제, 즉 뇌를 분석하고 뇌를 조절하는 요 두 가지가 저희 파낙토스의 사업 분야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뇌 진단기 쪽 보시면은 어, 백만 건의 표준 뇌파 디비가 있고요. 이십 년 동안 백만 건 이상의 필드 임상을 전 전두엽에서 투 채널 뇌파의 연령별, 증상별 표준 뇌파 디비를 완벽하게 구축했고요. 요 뇌파 분석하는 기술로는 이제 시계열 분석이라든가 에프에프티, 피에스티 분석, 어, 머신 러닝 분석 등을 활용해서 뇌파 분석 기술로 뇌 질환 정밀하게 분석이 가능하고요. 시간은 오 분이면 뇌 진단이 가능합니다. 단 오 분으로 전 전두엽 뇌파 측정만으로 불면증, 두통, 우울증, 조울증, 강박증, 공황장애, 피티에스디, 치매, 뇌경색, 파킨슨, 에이디디, 에이디에이치디, 자폐, 발달지체, 언어장애, 노화, 성격 등이 진단이 가능합니다. 어, 프로그램이나 제품은, 프로그램은 이제 박병훈 박사님께서 직접 어, 만드시고 저희 개발 프로그램 개발팀이 있고요. 요 뇌파 측정기는 서울대학교와 국책과제로 공동 개발한 고정밀 투 채널 무선 뇌파 측정기입니다. 예, 서울대학교와 국책과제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국제과제 진행하고 있는 곳은 가톨릭 관동의대와 함께 어, 치매 국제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과제 이름은 치매 진단 바이오 마커 개발 사업으로 어, 뇌파를 측정해서 이분이 어, 치매인지 경도인지 장애인지가 나오게 되는 국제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단을 했으면 이제 조절을 해야겠죠. 어, 디지털 치료제라고 하는데 백만 건 훈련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 년 동안 백만 건 이상의 필드 임상, 전 전두엽에서 two 채널로만 각종 뇌 증상별 치료 프로토콜을 완벽 개발했고요. 요 치료 프로토콜은 뉴로피드백 기술과 함께 결합이 돼서 현재 임계값 동적 제어 기술, 그 다음 인공지능 기술, 즉 다중 퍼셉트론 모델이라고 합니다. 어, 뇌 패턴을 스스로 인공지능이 여러분들 뇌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예, 뇌 패턴을 학습해서 스스로 저절로 어, 뇌를 컨트롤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넣었고요. 열 가지 뇌파 제어 프로토콜, 뭐 진폭 기반, 주파수 기반, 큐이이지 기반, 대칭 기반으로 뇌파 제어를 하고 있고요. 증상에 따라 뇌신경회로 선택 발달이 가능하고 신경 반응 효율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어, 최단기간의 디지털 치료제, 매일 한 시간 뇌훈련으로 불면은 보통 한 달 정도, 우울증은 삼 개월 정도, 경도인지 장애는 치매는 일 년 정도, 에이디에이치디는 일 년 내로 예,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어, 진단과 디지털 치료 요 두 가지 영역이 저희 파낙토스의 주된 사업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단 쪽은 이제 검사겠죠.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검사는 요 두 가지입니다. 전 전두엽 뇌파만으로 뇌 전체적인 건강 상태와 질환을 진단하고 인지 능력까지 분석하는 기술로 건강검진에 반드시 필요한 도구로서 의료검진 분야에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될 거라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큐 테스트 뇌기능 검사는 전 전두엽에서 단 오 분의 뇌파 측정으로 뇌의 전체적인 건강 상태와 뇌 질환 진단이 가능하고요. 코그 테스트 신경인지 검사는 인지 문제 풀이할 때 뇌파를 봅니다. 즉 문제풀이의 점수, 성적을 보지 않고요. 어, 뇌파 분석을 통해서 이분이 어, 주의력, 기억력, 판단력, 공간 지각 능력, 연합 능력 등이 어떤 뇌파가 나오는지를 봐서 인지 능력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코그 테스트도 어, 전 세계에서 예, 저희밖에 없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검사를 하고 어, 뉴로피드백 기술로서 어, 여러분 뇌를 조절하는 거죠. 단순한 프로그램만이 아닌 뇌파 측정기를 이용한 뉴로피드백 기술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다양한 뇌 훈련 컨텐츠를 결합한 혁신적인 뇌 헬스케어 및 디지털 치료제 기술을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는 이런 프로그램을 백 개 이상 만드는 것이 올해 또 하나의 파낙토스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예, 기본 훈련, 뭐 불면 케어, 우울증 케어, 치매, 에이디에이치디 케어, 그다음 고급 호르몬이라든가 다이어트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백여 개 이상을 저희가 개발해서 여러분들에게 내놓을 예정입니다. 저희 제품과 해외 제품, 미국, 네덜란드, 캐나다 있는 제품하고 비교를 해놓은 자료입니다. 대부분 디지털 치료제는 단순히 소프트웨어로만 구성되어 있어 훈련 기간이 길고 재발률이 높지만 저희는 저희만이 갖고 있는 예, 뉴로피드백 기술, 뇌파 조절 기법, 그다음 작업 기반 뉴로피드백 프로그램 통해서 훈련 기간이 짧지만 아주 큰 효과를 낼 수 있고 재발이 거의 없는 예, 그런 뉴로피드백 프로그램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착용성을 보면 <clears throat> 건식 전극이고요. 어, 미국, 네덜란드, 캐나다 쪽에서 전도성이 풀이 필요해서 좀 불편하고요. 어, 캐나다 예, 이 제품도 건식적으로 간편합니다. 부착 위치는 이마에 부착하여 간편하고요. 요 해외 제품들은 이마에 부착하는 것도 있고 많은 뇌파 측정기가 두피상의 부착으로 예, 복잡을 합니다. 휴대성에 대해서는 파낙토스가 편리하고요. 예, 미국이나 네덜란드, 캐나다 제품은 예, 불편하고요. 뇌파 조절 조건 설정에서는 저희가 에이아이 자동 방식으로 하고 있고 예, 에이아이로 인공지능을 해서 뇌파를 조절하는 것은 저희 전 세계에서 파낙토스만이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미국, 네덜란드, 캐나다 제품은 수동 방식으로 불편하고요. 예, 캐나다 제품은 한 가지로 예, 고정되어 있습니다. 훈련 프로그램 방식은 저희는 신경회로 선택이 가능한 작업 기반 게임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예, 미국, 네덜란드, 캐나다에서는 단순 게임 방식, 캐나다 제품은 소리를 듣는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테라피나 자기 최면요법, 호흡훈련, 그 다음 인지학습, 속도, 언어 등 다양한 훈련 프로그램과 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 곳이 저희고요. 해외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파낙토스의 훈련 프로그램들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있고, 예, 이런 다양한 기법들이 들어가서 훈련이 더 큰 효과가 발휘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도는 저희가 이제 병원용이 나오게 됐고, 예, 가정용도 있고요. 필드 임상은 제가 이십 년, 예, 질환번, 질환별 훈련법이 저희가 다 갖고 있습니다만 해외에서는 일부 부유나 불면증 하나만, 그러니까 각 뭐 에이디디 하나 이렇게 특정화되어 있는 게 많고요. 적용 증상에 대해서는 파낙토스는 거의 모든 뇌질환이 가능하고요. 해외에서는 몇 가지 질환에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진단 기술 또한 저희 모든 뇌질환에 대해서 진단 기술이, 진단 기술을 써서 뇌질환을 측정할 수 있지만 해외에서는 없거나 이제 시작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어, 수많은 치료 전 뇌파하고 치료 후 뇌파를 백만 건 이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디에이치디, 자폐, 불면, 치매, 우울 해서 어, 이렇게 뇌파가 나오면은 아, 이분 에이디에이치디 의심이 되겠구나. 그리고 이분이 훈련하면서 한 달, 한 달, 한 달 뇌파를 측정해서 변해가는 과정을 보면서 아, 이분은 어느 정도 훈련했을 때 이렇게 어, 좋은 뇌파가 나오겠구나. 그 기간까지도 어느 정도 예, 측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실제 사례를 보면 어, 이천이십 년 팔십팔 세 할머니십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뇌종양 판정을 받으시고 수술 불가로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삼 개월 정도 사신다고 하신 분인데 뉴로피드백 훈련 후 예, 다른 뭐 항암 치료 이런 거 하나도 안 받고요. 오직 뉴로피드백 훈련만 하셨습니다. 뉴로피드백 훈련 시작 후 변화, 눈동자가 선명해지고 말에 힘이 생기고 인지 능력이 좋아지고 신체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훈련 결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검사 결과 종양 크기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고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줄어들었고요. 사 개월 결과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날 검사 결과 종양이 완전히 없어지는 기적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사례는 저희가 국제학술지에 발표할 예정이고요. 어, 이 사례뿐만 아니라 이십 년 동안 네, 결론은 훈련을 한 만큼, 네, 또 몰입도에 따라서 한 만큼 결과는 그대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사업 영역은 현재 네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월 달부터 뇌 의료기 서비스가 시작돼서 뇌 건강 진단기, 뇌질환 치료기 사업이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 현재까지 저희가 해왔던 게 뇌 헬스케어 이쪽 사업입니다. 뇌 건강 사업이죠. 그 다음 뇌 주도 학습, 아이들의 아이큐를 향상시키고 영어 단어를 빨리 암기시키거나 포토 메모리 기능을 활용해서 속독을 하게 되는 뇌 주도 학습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삼월 정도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 뇌파 다이어트 미용 사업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이후에도 어, 태권도 프로그램이라든가 어, 다양한 백여 가지 프로그램들을 이제 결합시켜서 어, 뇌 관련, 네, 인류의 어, 뇌 지능, 극대화하는 인류의 뇌 질환을 개선시키는 그런 사업을 계속 확장시킬 영역입니다. 이 네 가지 영역을 집에서 인터넷이 되는 공간이라면 집에서 언제든지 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 서비스도 다 구축을 해놨고요. 조만간 모바일 사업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저희 계획은 어, 디지털 치료제 사업이 또 마지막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디지털 치료제에 대한 특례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예, 디지털 치료제라는 것은 먹는 약이 아니고요. 핸드폰이나 웨어러블 기기에서 치료가 되는 전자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털 치료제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뇌파계 의료기 인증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뇌진단 의료기 인증 및 각 질환별 디지털 치료제 인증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일 년 뇌파계 의료기 인증이 완료가 됐고요. 올 일월이면 네, 식약처 의료기 인증서가 나오게 됩니다. 예, 나오면서 저희가 어떤 실험을 하게 될 거냐면 이제 이 의료기로 불면, 두통, 우울증 임상 실험에 들어가서 예, 올 상반기에 불면, 두통, 우울증 임상 실험에 들어가고 올 하반기에 불면증 디지털 치료제, 두통 디지털 치료제, 우울증 디지털 치료제 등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와 동시에 좀 시간이 좀 걸리는 치매하고 에이디에이치디 임상 실험도 예, 대학교, 대학 병원이랑 세 군데랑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다음 요 뇌파계는 어, 올 봄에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작업이 들어갑니다. 뉴로피드백 장치로 의료기 인증 완료하는 것이 올 상반기 목표고요. 에프디에이의 뉴로피드백 장치 의료기로 승인이 인증이 되면 세계에서 예, 두 번째, 아시아에서는 첫 번째로 정말 역사적인 의의가 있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네. 만약에 이제 올 코로나가 어, 잠잠해지면 예, 기대지만 올 가을부터는 요 에프디에이 인증 받은 뉴로피드백 장치로 전 세계 글로벌 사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하고요. 여기 뭐 백 대, 오백 대 이렇게 예상한 것은 예, 그냥 요 뇌파계만 갖고 한번 써본 겁니다. 그래서 어, 하반기에 어, 뉴로피드백 의료기 판매 오백 대 정도만 돼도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에 코스닥 아이피오에 진출하는 걸로 목표를 세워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전 세계 일 등 디지털 치료제, 예, 뇌 질환, 뇌 관련 디지털 치료제 세계 일 위 회사가 되는 어, 그런 목표를 갖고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 설명회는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